네, 반갑습니다. 진짜 태릉파이터 부산에서 온 가라데 국가대표 장민수라고 합니다.
어이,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아니면 다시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이현우라고 합니다.
오, 잘 피했어. 네, 안녕하십니까. 태릉파이터 김동현입니다. 형님.
네, 김병지입니다.
예, 아, 예, 형님. 처음 스파링 하고 나서 형수님이나 주변의 반응이 혹시 어떤?
오빠 맞았어? 그래 물어보더라고.
예. 예.
한 대 맞았다고.
<laughs> 예.
근데 한 대 맞아봐야 또 때리는 맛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잘 맞았어.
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어쨌든 참가자분들 모시고 있으니까 이 사람 내 거다 싶으면 얘기 꼭 해주세요.
나한테 맞고 싶은 사람만 얘기해줘.
아, <laughs> 아, 오로지 때리는 것만.
아, 그렇지.
저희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첫 번째 저희가 촬영보다 훨씬 더 강력한 도전자분들만 엄선했어요. 그분 중에 오늘 딱 다섯 분 제가 모셨습니다. 저희 바로 첫 번째 참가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참가자 입장해 주십시오. 오, 예. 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 예.
저는 가라데라고 하는 무도 스포츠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을 했었고요. 각종 국제대회에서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일단 근데 제가 느낀 포스가 이미 지금 시합 모드 살짝 돼 있고 오늘 저희 선수들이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부산에서 온 가라데 국가대표 장민수라고 합니다. 가라데가 유파가 되게 다양하게 있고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경기 룰도 각 단체마다 조금씩 다르고, 근데 저희는 그 중에서 정통 가라데를 수련하는 사람으로서 아예 뭐 알려지지도 않고 이런 상태고 아쉬워가지고 제가 직접 국가대표 선수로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 원하는 선수가 윤창민 선수, 김상욱 선수가 있는데,
원하는 선수는 없고 제가 그냥 중량급을 다 김상욱 선수께서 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김상욱 선수는 붙었다. 예상 뭐 어떻게 보십니까?
깜짝 놀랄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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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떤, 어떤 걸로 깜짝 놀랄까요?
아, 이거 지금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김상욱 선수 만만치 않을 겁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사 분 동안 종합격투기, 사 분 동안 내가 원하는 룰이에요. 입식 룰. 사 분, 사 분 두 번을 하는데 언제든지 중간에 스탑하셔도 되고 그만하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게 먼저인지 종합격투기를 먼저 하실 건지, 입식을 먼저 하고 두 번째는 종합격투기 룰로 하겠습니다.
입식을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테스트가 아니고 스스로에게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느끼시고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입식 사 분 스파링입니다. 하다가 언제든지 뭐 힘들면 쉬었다 하겠습니다. 다 됩니다. 레디 파이트! 오. 오. 와, 빨라 빨라 빨라. 가라데는 상대가 거리를 두고 한 방씩 때리는데 지금 계속 전진하니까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왜 이렇게 김동현이 독특해 보이지?
아세요? 네, 저는 딱 보는데 가라데 선수 당황할 수 있는 게 지금 김상욱 선수가 뚜벅뚜벅. 오, 와!
오!
지금 원래 싸움보다 굉장히 가까워요. 상대가 계속 붙어. 그러니까 조금 당황할 수 있어요.
공격하면서 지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버리네.
예, 예. 상대를 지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붙으면 어, 상대가 지쳐질 수 있어가지고 지치죠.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공격이 나와야 되니까. 오, 나이스. 김상욱 선수 페이스 올려도 돼요. 자꾸 뭐 접대한다, 봐준다 이런 반응이 많거든요, 댓글에. 지금 실시간 반응 보고 있어요, 제가.
도전자들은 열정을 일 분 안에 하지 말고 한 사 분, 팔 분 이렇게 배분을 해야 돼요.
네. 오케이. 스탑! 잠깐 스탑, 스탑 하겠습니다. 예. 고통에 의해서 나온 소리도 종합격투기에서는 <laughs> 탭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고통에 의한 소리인가요? 기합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오!
제가 사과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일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어, 저 자세 좋아. 딱 있게 앞뒤 다 할 수 있게끔 딱 자세 잡으니까.
어, 좋아. 지금 김상욱 선수 왜 살살하냐, 김동현이 시켰냐, 뭐 이런 말 반응이 올라오고 있어요. 오, 잠깐만, 스탑. 지금 와! 이거 약간 포기. 예. 예? 헤드기어 빼고 김상욱 선수 끼고 그대로. 아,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다른 데는 지원자가 끼고 선수가 안 끼는데 여기 저는 반대. 자기 몸을 아끼는 스타일인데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준비, ready, fight! Last 일 분. 일 분 안에 다 보여줘야 돼요. 다음은 종합격투기 때문에. 어이, 나이스! 어이, 나이스!
오!
라스트 십오 초. 다 보여줘야 돼. 어, 어.
오! 아, 기합이야, 기합이야.
기합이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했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네.
야.
마지막에, 으악! 이거 있었는데. 기합이었어요? 처음에는 진짜 욱 나왔는데 걸릴까봐 그 다음 일부러 기합 넣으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하겠습니다. 한 삼 분 이상 충분히 쉬고 종합격투기로 하겠습니다. 헤드기어 계속 낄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낀다고.
아니, 안, 안 껴도 될 것 같은데 자꾸 끼다 그래.
아, 내일 촬영이 있어요. 있어서.
나도 촬영에서 안 꼈잖아.
형 오늘 스파링 안 하시잖아요. <laughs> 오늘 스파링 안 하시잖아요. 됐습니까?
힘드신 것 같은데요? 괜찮나요? 라스트 사 분이에요. 부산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냥 오늘 지금 선수 하실 때 그 숨찬 그 지옥 훈련 있죠. 계단 뛰고 막 하는 그걸 오랜만에 느낀다 생각하고 다 쏟아내보세요 오늘.
빼라.
네, 레디! 라스트 사 분입니다. 종합격투기를 준비, 파이트! 준비 파이트? 영어로 하면 어이. 어, 됐다.
좋아.
어, 됐다.
아.
태클 할 수 있으니까 떨어져야 돼. 태클 못하게 안 넘어가야 돼. 떨어져야 돼, 계속.
오, 좋아.
어이.
뒤집기인데.
오케이, 스톱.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타이밍 좋았어.
아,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지금 그 필요한 거예요.
예.
팬들도 이걸 원하는 거야.
예.
예.
그럼 이제 넘긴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힘 빠집니다.
예.
어, 나이스. 다 써, 주먹 다 써요. 체력 아끼지 말고. 어이.
그렇지.
어, 난타전 좋습니다. 난타전 한 순간, 그 순간 반응이 우와, 우와. 저 선수 투지 대단하다. 나오고 있습니다. 박민수 최고. 아, 현명해. 아, 진짜. 아, 현명합니다. 예. Let's fight! Last 일 분. 이게 가라데가 클린치가 없으니까 조금 어색하고. 오, 지금 미들킥 좋았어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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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지금 스탠딩 할 때 맞았는데 괜찮아요? 스탠딩! 괜찮으세요? 이십 초 남았는데 그만하셔도 되고.
예, 해야지, 해야지.
죄송합니까? 마지막 이십 초 동안 한번 쏟아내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레디, 파이트! 이 초, 방! 뒤돌려차기 크게 한 번! 어, 예, 예, 오케이!
좋았어.
오 초! 오이, 나이스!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 좋습니다. 박수!
아.
아.
영상 볼 때 이런 준비를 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영상 볼 때 그 느낌하고 이 경기 팔 분 했을 때의 느낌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전까지는 십 분으로 제가 알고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십 분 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쉬는 시간 없는데.
와, 어, 한 다섯 번 더 나왔어요.
막상 해보니까 어떤 게 가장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김성수 선수 그 생각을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발을 계속 들고 있더라고요. 아빠를 발차기 견제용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 이제 하나만 <laughs> 하는데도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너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실제 제 시합이었으면 짜증이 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들어오니까.
어, 일단은 이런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준비하는 동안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행복했고 또 운동이 너무 좋은가 봐요. 저 스스로가 그냥 이렇게 준비하면서 너무 좋았는데 살면서 제가 가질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선물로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지금 팔월 삼일에 오픈하는 퍼스트 밸런스 센터라고 부산 연산동이랑 어, 안락동 그 근처에 있는 센터인데 거기 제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시안게임 은메달리스트 장민 선수가 있습니다. 부산에 계신 분들 많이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참가자, 어마어마한 참가자가 오셨습니다. 입장해 주십시오. 오! 오! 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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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기수 아이가.
아, 누군지 알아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아니면 다시 이렇게 빠른 시일 내로 올 줄 몰랐는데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이현우라고 합니다.
어, 스타일이 굉장히 멋있어져가지고 오랜 시간이 안 지났거든요. 잠깐 사이에 왜 이렇게 스타일이 바뀌고 왜 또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윤창민 선수랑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제 문진 선수랑 하게 돼서 못 보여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윤창민 선수랑 이제 완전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다 해서 일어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예. 예.
아, 나도 그때 볼 때 좀 아쉬웠던 게 타격할 때 진짜 파이트하게 하는데 너무 이 밑에서만 있으니까 보여주고 다 못 보여준 듯 이렇게 아쉬움이 있는 거야, 이거를.
그러니까요. 예. 어, 근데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퍼포먼스도 우리나라 종합격투기 대회 혹은 막 블랙컴뱃 이런 것에 <laughs> 어울리는 분이에요. 스타성이 있어요.
솔직히 자신이 없지는 않습니다. 타격으로만 했을 때 안 좋았던 결과가 많이 없었습니다. 제가 뭐가 단점인지 좀 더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두렵진 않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넘어져서 했던 것 말고 서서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진짜로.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윤창민 선수. 괜찮으세요?
네, 너무 윤창민 선수랑 한다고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아, 어떤 마음으로 임하실 건지 한번 상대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러면.
아, 오늘 좀 진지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진짜요? 오. 분명한 건 윤창민 선수가 경력이나 수련 기간이 훨씬 높습니다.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분 사 분 룰인데 종합 룰과 입식 룰 뭐 원하는 룰이 있습니까?
첫 라운드는 복싱으로 주먹만 좀 집중하고 싶어요.
주먹만, 킥 없이.
네, 주먹만. 네.
알겠습니다. 복싱 룰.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MMA 룰로.
엠엠에이로.
자, 준비해 주십시오. 킥 없이 복싱만. 도전자 오케이? 오케이. 레디, 파이트!
와우, 이거 기대됩니다. 이거 진짜 기대되는 게임이다. 와.
어, 자세가 오픈을 해가지고 굉장히 프리스타일이거든요. 저희 열어놓는다는 거는 어, 들어올 때 훅. 오, 좋아, 훅, 오, 오, 좋아, 훅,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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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잘 피했어.
저렇게 때리는구나.
아, 복싱 너무 좋은데? 복싱 좋다. 오. 와, 복싱 좋다. 어이. 어, 윤창민 선수 더 세졌어, 지금.
그러네. 오, 좋다.
오, 좋다. 오, 조심, 조심. 오, 맞았어. 데미지 갔다, 데미지 갔다. 오, 데미지 갔다. 오, 데미지 갔다. 데미지가 많이 갔어요, 지금. 지금 정상적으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거리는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데.
가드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도전자. 가드 올려야 돼, 가드.
어, 힘들면 잠깐 쉬었다 해도 돼요. 어, 잠깐 스탑, 잠깐 스탑, 잠깐 스탑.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네. 어, 진짜.
야, 좋다 느낌.
맛있는데요? <laughs> 이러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술 취한 것 같아요.
술 취한 것 같죠? 어차피 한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하더라도 원래 방식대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뒷손을 여기다가 갖다가 대든 앞손을 앞에다 대든 이 스트레이트 가는 길은 막아요. 둘 중에 하나로는. 예.
아, 형, 말한 대로 똑같이 나오더라.
자, 준비!
멋있어요, 멋있어요. 좋아요.
레디, 파이트!
예.
어, 또 맞아. 얼굴 또 맞아. 얼굴. 어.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어이, 어이, 어이.
오.
그렇지. 그렇지. 들어올 때 때려줘야 돼.
그렇지.
어이, 그렇지.
오. 그때 빠지고.
앞에가 열렸다. 앞에가 너무 열렸다. 얼굴 흔들어줘야 돼.
그렇지, 지금도 좋다.
얼굴 흔들어야 돼.
어,
어, 얼굴 흔들어. 그렇지. 얼굴 흔들어. 아유, 야. 얼굴 흔들어. 얼굴 움직여줘. 그렇지. 얼굴, 얼굴. 스트레이트. 결국 스트레이트니까. 왼손 어깨. 그렇지. 그쪽 방향이 좋아요. 스트레이트 들어올 때 그쪽 방향. 지금. 어이. 어이, 그거 좋다.
목으로 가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흔들어. 어, 머리 흔들어. 가드 올리고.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어. 맷집이 좋다, 그래. 맷집 좋다, 맷집 좋다. 근데 이렇게 맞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지금. 연습할 때, 스파링 할 때. 그러니까 이런 맞아본 게 없으니까 약간 당황해. 이런 거를 맞아보면, 아, 내가 맞았구나 하고서 대처가 준비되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맞았다는 생각에 때려야 되는 생각으로만 들어갔는데 그땐 더 맞거든. 바로 괜찮아요, 체력? 오케이, 레디, 파이트! 어, 피하는 거 좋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슈퍼맨. 스트레이트 들어온다. 오, 잘 피했어. 오, 잘 피했어. 어이, 킥이 들어가는 게 좋다, 더. 어이, 라이트가 좋아. 라이트, 창민이 라이트가 좋으니까 그거 맞으면 안 돼요, 자꾸. 어우어우, 어우어우. 안 돼, 안 돼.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 어, 쉬었다, 쉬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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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 쉬었다가. 네.
킥을 봤는데 펀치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빠르니까. 쉬었다, 쉬었다, 쉬었다.
좀만 쉬겠습니다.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지. 응. Go! 주먹을 좀 보여주세요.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댓글. 안 돼, 안 돼. 그렇지. 오, 오케이. 오, 무릎 조심. 오, 괜찮아, 상미? 어. Nice, nice, nice. Guillotine 거나? 삼십 초. 라이트 잽 해, 다 해봐. 세게. 백 퍼센트. 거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타격을 마음껏 다 해봤는데 어때요?
솔직하게는 내가 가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주먹이 앞손에서 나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회전력이 가해지면서 리치도 길어지고 펀치랑 스피드도 올라가는 게 적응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때요? 달라요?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 주먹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훈련하면서 그래도 오늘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궁금한 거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상대 선수의 주먹이 나올 때 볼 텐데 올 때 느끼고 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나 아니면 맞을 때 그 느낌들이 있을 텐데 피할 수 없대요. 어떻게 해요?
없어요. 분명 킥이었는데 이제 손에서 나오니까 거기서 한번 제대로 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거 인터뷰한 것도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집에 가면서.
그 정도는 아닙니다.
집에 가면서 쓱 사라져, 기억이. 그래서 어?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관장님한테 관장님 압구정 언제 도착해요? 이럴 수 있어요. 저는 굉장히 스타성 있고 앞으로 선수를 계속 할 거라고 딱 눈빛이 보여요. 선수 계속 하실 거죠?
네, 계속 할 겁니다.
일단 뭐 나 자신을 이기는 싸움을 지금 해왔잖아요.
네네.
이제 상대를 이기는 싸움만 이제 남아있는 거니까 다음에는 꼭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파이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어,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오늘처럼 이렇게 신나게 맞아봤던 적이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오늘도 정말 정신없는 그런 스파링이 되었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출연을 함으로써 조금 더 마음도 단단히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해이해진 마음가짐이 아니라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건강도 생각하고 멘탈적으로도 계속 훈련을 할 생각입니다. 좋은 격려보다는 저한테는 이렇게 신나게 맞는 게 저한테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되거든요. 저한테 많은 걸 알려주신 윤창민 선수, 그다음에 뭐 김동현 선수, 피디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 한국 프로복싱 슈퍼미들급 챔피언 유경종이라고 합니다.
오, 네. 오, 바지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신길권투 신도림점에서 선수 겸 코치 일을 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주민국이라고 합니다.
강화도에서 소 키우면서 살고 있는 박현준이라고 합니다.